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해들은 열한 제자는 예수께서 만나게 될 것이라고 일러주신 갈릴리에 있는 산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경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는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칠 절 이하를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댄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을 수 있는 첩경이지만 의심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마귀의 도구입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께서 우리 구주 되심을 의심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신앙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은 것입니다. 기도는 하지만 의심을 떨쳐내지 못한다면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도움을 전혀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의심은 이렇게 우리의 영혼을 어둡게 하는 요소입니다. 의심이 가득한 눈과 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도리어 우리 신앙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밀어넣습니다. 결국 의심은 영혼을 메마르게 하며 시들게 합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멀어지게 하고 맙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영혼을 병들게 하는 의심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의 손길을 꽉 붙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물 위로 걸어가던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며 외친 한마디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였습니다. 그때 예수께서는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의 손을 붙잡아 구원해 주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베드로에게 예수께서 물으셨지만 이 물음은 질타이기보다는 안타까움에 가까운 물음이셨습니다. 의심의 먹구름이 영혼에 자욱히 낄 때마다 항상 긍휼로 다가와 주신 우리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 의심의 구렁텅이에서 나를 건져내소서 이렇게 기도한다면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 주님은 그 즉시로 손 내밀어 의심의 올가미에서 우리를 건져 올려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린 연약하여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의심의 강풍이 몰아쳐 우리 영혼을 덮칠 때마다 주님 긍휼의 손길로 건지시고 구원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